Hello, 브링블링 에린입니다.
Hello, 브랜이에요.
저희는 지금 인도입니다.
지금 저희가 그 인도 결혼식에 초대를 받아서,
초대를 받았습니다. 아, 전 티비로만 보던 그 인도의 결혼식. 인도는 진짜 빚을 내서라도 결혼식을 엄청 성대하고 화려하게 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거래처 싸 회장님의 딸의 결혼식이어서 이제 인도는 보통 딸 가진 집안에서 결혼식 비용을 다 낸다 그러거든요.
딸이.
근데 요새 요새 회사가 잘 나가거든. 그래갖고 얼마나 성대하게 어마어마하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아, 저는 이렇게 입었어요. Indian dress, Indian traditional dress에다가 딴따란따란.
야, 투, 투사 같은데? 어. 한 십 년 전에 김태희 느낌으로 이렇게.
김태희 그러면 좋은 얘기잖아.
아, 좋은 얘기지.
감사합니다. 네, 순달리 사모님이 몇 개를 골라주셨어요.
아, 이런 장신구랑
웨딩 때는 이렇게 입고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 사이즈로 딱 줄여가지고 이렇게 하고 입었고, 이제 또 화려하게 또 해야 된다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온몸에 팔찌랑 귀걸이랑 이렇게 막 핀까지 다 꽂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들어가도 내가 화려하진 않을 것 같아, 인도 결혼식에서. 나 일단 인도 결혼식 처음 가보는데 삼천 명이 왔대요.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입장식이 이 정도네. 이야, 이게 이 딸입니다, 딸. 아, 이거 보세요. Look at this.
저기도 가야 하는데 저기 돌아가. <laughs>
<laughs> 어? 적어도 십억 정도는 넘게 들었을 거라고 합니다. 인도는 그게 어떻게 보면 전통이죠. 우리나라도 결혼식 때 돈을 많이 쓰지만 여기는 밤새 춤추면서 즐기고 며칠 동안을 손님들을 초대해서 놀잖아요. 그래서 뭔가 K 웨딩이랑은 약간 다른 축제 분위기 그런 느낌으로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부가 아니고 하객이라도 아주 예쁘게 차려입고 남자든 여자든 이렇게 즐기는 거라고 합니다. 들어왔는데 와, 장난 아니다. 스케일이 뭐 남다릅니다. 거의 롯데월드 수준인데 이거는. 내가 봤던 그 기안팔사에서의 그거는 막 야외에서 막, 막 신랑 막 이렇게 업고 들어오고 막 가마 태우고.
그거는 없는 애들이 하는 거고 여기 있는 애들 호텔에서 하는 거잖아.
아, 또 다르구나.
어, 그래.
몰랐네. 거의 한 십억은 들지 않았겠어? 무섭습니다, 인도가. 어쨌든 이런 홀에서 하는군요. 여기가 결혼식장인가 보다. 약간 콘서트장 같아, 그쵸? 저 조명도 저렇게 있고. 콘서트장이에요, 콘서트장. 이렇게.
저기 보면 이렇게 바도 있어요. 바 같은 데서 이렇게 small bite 과일 이런 거, 식전 빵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여유로운 Indian time을 이제 받아들여야 되는데.
왜?
우리가 늦게 왔는데 빨리 온 거였어. 아무도 안 왔어.
아무도 안 왔어. 내가 아는 사람이 아무도 안 왔어.
응.
왜냐면 결혼식이 지금 일곱 시에 시작한다 그랬는데, 어, 아마 한 아홉 시나 돼야.
지금 여덟 시거든요? 어.
아니 여기 앉아있는데 모기를 너무 많이 물렸어.
모기가 한 백만 있는 거, 모기도 참석자 포함 아니야? 삼, 삼천 명 중에?
아니 얘는 양말을 뚫고 들어와.
어. 결혼식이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약간 깜깜해지면서. 오늘은 결혼식이 아니라 사실 결혼식 전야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댄스 댄스 파티 같은 디제이도 오고 그런데요. 그렇지만 여기 비즈니스맨들은 비즈니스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만나서 다 만날 수 있으니까 여기서 할 수 있는 얘기는 또 여기서 하나 봐요. 정신은 없지만 그래도 얼굴도 보고 근황도 묻고 이러다가 어 뭔가 좋은 얘기 있으면 야 우리 미팅 한번 하자 이래가지고 내일 점심 때 만나거나 뭐 그런 식 아닐까요? 신부 선물.
그러니까 인도에는 이런 명품이 막 들어오기 시작을 해갖고 근데 매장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막 해외에 나가서 사오던지 아니면 뭄바이를 가야지만 사올 수가 있어서. 근데 이제 그런 로고 플레이를 좀 이제 막 하기 시작해서 루이가 되게 인기가 많다 그러더라고.
인도에서는 루이가 인기가 되게 많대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선물 사오면 또 기억에 남으니까 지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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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 샀지.
음. 어. 맞아. 아직 기미도 안 보여.
밥을 언제쯤 먹으려나? 배고픈데 아마 밥은 열 시쯤 먹으려나?
어.
근데 삼천 명이 오기엔 좀 작은 스페이스 아닌가?
안. 아니 근데 한 번에 삼천 명이 빡 오는 게 아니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 오늘도 오고 내일도 오고.
어. 결혼식 이십구 일부터 했대. 근데 이제 우리는 지금 삼 일, 사 일 이렇게.
피곤하다 피곤해. 지금 삼 일인데 이십구 일부터 하는 거면.
뭘 볼까?
구경합시다.
오케이.
어떻게 입고 왔나, 뭐 먹나.
뭐 먹나?
보통 여자분들은 그 드레스를 입고 남자분들은 정장을 입네요.
어. 그러게, 다 전통 의상들을 입었어.
이게 전, 전, 아이고, 이거 전통 의상인가요?
아우. 저한테 물으시면 안 되죠. 뭐 비슷한 것 같기는 한데, 어, 전통 의상인 것 같아요.
세레모니 같은 걸 하는 것 같아. 이제 시작합니다 이런 거 있잖아.
어, 근데 아까 한 십오 분 동안 저거 하시던데. 그래서 저 신이 자기가 좋아하는 신이잖아.
이제 약간
가네샤.
코끼리 신.
맞아.
맞아.
어.
어, 인도 결혼식 생각보다 현대적인데?
아, 그랬습니까?
어, 나는 되게 막 그럴 줄 알았는데 또 그런 거 아니네. 아직 술을 안 드셔서들 그런가?
그럴 수 있지. 아니,
다들 여기서 춤추는 거 아니야? 방방 뛰는 거 아니야? 이디엠처럼?
현대적이라고 하기에는
딸기. 과일부터 먼저 먹어라.
수박 주스, 수박.
여기서 다 먹고 있었네.
우리만 몰랐네.
어? 오케이.
They are all vegetarian.
어우.
Yeah. 이거 후무스인데? 그치, 후무스 같아.
어, 맞아, 맞아.
건강, 건강식이네. 야, 치즈, 치즈, 치즈. 야, 고기가 없네, 고기가.
카레 집어, 카레, 카레.
소문난 파티에 먹을 게 <laughs> 아니야. 저희 vegetarian이시니까.
어?
It's not bad.
어? 약간 겨드랑이 맛이 나는데? 아니야? Veggie.
Veggie. All veggie.
Do you guys have like non-veggie? No.
All veggie.
Oh, no non-veggie.
Huh?
Good? What is this?
I don't know.
음. There you go.
Pretty good noodle.
아,
Chinese noodle.
근데 약간 퍼서 바로 그대로에서 드시네, 다들.
그러니까 다 그런 느낌이야.
어. 이게 음식이 빨리 소진이 되나봐. 벌집 피자. 더 집어, 더 집어.
약간 우리가 이렇게 한국에서는 인도 음식을 버터치킨, 난, 탄두리 그게 끝이거든.
탄두리 치킨. 맞아, 맞아.
일단 탄두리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인도에서.
어.
이걸 또 약간 이런 데 찍어 먹어요, 또. 담백해.
약간 그 겨드랑이 맛.
아,
어, 아니 근데 이게 꼭 자기가 한 입 먹고 나 준다 이렇게.
약간 그 베트남의
떡튀김?
치즈 같은 거야. 근데 맛있어.
음, 음.
음,
Entire dessert is part of. Like I'll ask them to make a fresh one for you.
even better.
이렇게 many flavors.
어, 점점 많아지는데 뭐가.
<laughs> 아,
음,
음, 음. 아니 음식이 끊임이 없네 이게. 아, 파니푸리.
파니푸리, his favorite.
그러니까 내 질문은 이거야. 저 형이 오른손으로는 장갑을 꼈는데 왼손으로는 저걸 구멍을 뚫고, 근데 왼손 왼손에는 저걸 안 끼셨네. 어.
잘 뚫어야 되니까.
잘 뚫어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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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도는 이게 좋아요. 낯선 사람들이랑 아무렇지 않게 얘기할 수 있고. 아직 사람 냄새가 난달까?
Right hand. Right hand is left hand.
<laughs>
Yeah.
내가 맨손에는 왜 안 끼냐 그랬더니 갑자기 다들 불 켰을 때 바퀴벌레 사라지듯이 후루룩 사라지던데. <laughs>
에이.
뭐 뿌려? Thank you. 왜, 왜, 왜. 그 맛이 아니야.
샴, 샴푸, 샴푸.
샴푸. <laughs> 아우, 샴푸. 아,
먹어, 먹어봐. 먹어봐. 샴푸야, 샴푸.
나는 체리 아니면 딸기일 줄 알았는데.
아유, 컨디셔너잖아, 컨디셔너.
<laughs>
아, 라스말라이니.
굴랍 굴랍 자몬니 니 없어 없어 없어. 일단 우리가 아는 거 없어. 어. 들어오세요.
두 번째 날입니다. 저는 오늘 한복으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어제는 인디안 스타일이었다면 오늘은 한국의 미를 알리는.
I love your dress.
Thank you.
Thank you.
It's a Korean traditional dress.
예.
I'm sure it is beautiful.
Thank you. 벌써 칭찬을.
오, 오자마자 오늘은
어. 둘째 날이고요. 오늘이 바로 웨딩 날입니다.
우리 어제 여기 기억나? 바빴던 데야. 근데 완전 어 완전 다르게.
이렇게 바뀌었어. 와. 우와. 이름을 새긴 장식이 있네. 주인공들의.
어, 음.
저 오늘 어떻습니까? 한국의 미를 뽐낼만 합니까?
아, 아주 뭐 사람들이 뭐 지나가다가 다들 이렇게 한 번씩 쳐다보고 야야야 고와요 고와요.
어, 진짜? 어제 그거보다 훨씬 낫다, 그치?
어, 어,
<laughs> 머리까지 신경 썼어요.
어, 어 이렇게 뒤에 미녀까지.
비녀도 꺾어, 예, 똥머리도 하고.
어, 야,
<laughs> He barked.
왜? 어, 아, 신, 신부를 좀 봤으면 좋겠는데 그나저나.
어, 신부랑 신랑은 아직 한 번도 못 봤어요.
어, 나 어제부터 이거 가방 가방 없어서 들고 다니는 사람 같아.
가방순이.
어, 내 말이.
Look at this. <gasps> 너무 예쁘다. 어제는 진짜 전야, 전야제였네. 너무 예쁘다. 오빠 red로 장식했죠? 와, 정말 너무 예쁘다. 저기 꽃 봐요, 디테일. 너무 예쁘다.
어, 드디어 본다.
와.
신랑 신부예요.
오케이 오케이.
부모님, 양가 부모님들 앉는 그런 데인가 봐. 어, 진짜 무슨 왕족 같다.
그러니까.
어.
아니, 이거 신부 어디 갔어? 자꾸 사라져.
어, 루이비통 줘야 되는데. 그냥 내가 가질까? <laughs> 음식도 계속 줘. 거의 강요하는 수준이야. 일단 과일부터.
Uh, we have some gift for the bride. I was going to give to the bride, but there is no chance.
But she's very busy right now, right?
Yeah, busy, so no chance. Is there?
Name card. Do you have name card? Yeah, yeah, yeah.
Yeah, like this. Okay. Thank you.
Thank you. I hope you don't. 아, 그런 사람도 있잖아.
아, 이, 그, 그치.
축의금도 이렇게 딱 먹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와, 그 두툼하면 이게 한 당 두 당 뺀다고 이게 티도 안 난다고.
왜? <laughs> 그러니까. 이거 완전 그냥 다 photo spot 이네.
그러니까 말이야.
너무 예쁘다.
자기가 제일 이뻐, 근데.
진짜?
어. 다들 쳐다보는 것 같아.
다 예뻐? 아, 그래?
야.
카메라 때문에 쳐다보는 게 아닐까? 헤헤.
내가
여긴 이제 또 야외 장소예요.
어, 아까, 아까 밥 먹는 데서 잠깐 나오니까 이렇게 세트를 해놨는데,
그래서 이게 원래 오늘 오전 열한 시쯤에 북치고 막 세레모니 하는 걸 다 했대.
음, 내 말이.
근데 우리는 그걸 못 봤지.
어제부터 숙취에 쩔어갖고 그냥 하루 종일 <laughs> 길길거리다.
중요한 부분을 우리가 계속 놓치는 것 같아. 인도 웨딩을 유튜브에서 보여주려고 했는데 럭셔리 웨딩을 먹는 것만 보여주게 생겼어.
어, 어. 먹는 거, 사람들 뭐 이렇게 입는 거.
사람들 어떻게 입는지.
야야야.
난 되게 예쁘게 입고 왔다고 생각했는데 약간 그 어머니 같지 않아?
아니야.
신부 어머니.
아, 어, 약간 또 그렇게 얘기하니까 또 들어가자.
들어가자.
विधि के प्रारंभ में।
뭔가를 하는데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종교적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런 거. 예비 사위로서 네가 어, 덕담.
덕담.
뭐든지 싸우더라도 하루 만에 풀고 괴롭고 힘든 일이 있어도 서로를 의지하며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행복하게 살아라.
All the families and friends, please come on the stage for celebrate this day.
네, 한쪽에 일단 신부랑 신랑이랑 이런 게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대충 눈치 봐서 앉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뭔가 운동장에 이렇게 이렇게 층층이 앉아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갖고 우리도 올라왔어. 내가 내 애기부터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다 며칠째 즐기는 것 같아요. 삼, 사 일을 먹고 놀고 하다가 오늘 드디어 결혼식을 한대요. 그래서 오늘이 제일 화려한가 봐.
어, 그래.
어, 오늘 진짜 화려해. 여기서 지금 결혼식을 하고 있는데 저기는 볼 수가 없고 그냥 힘들어서 그냥 여기서 앉아서 보고 있어요. 뭘 하는지는 아쉽게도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하루 결혼식 하는데 억씩 들잖아. 많이 들잖아.
그렇지.
근데 지금 이게 게스트들 호텔도 다 해주고 드라이버도 해주고 음식에 이거를 일주일 한다고 생각해보면 진짜 돈이 많이 드는.
드라이버도 해주고. 웬만해서는 이혼 안 하겠다. 네. 내가 부은 게 아까워서라도 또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또 해야 되잖아, 또. 아주 그냥 이거는 절대 깰 수 없다.
어지간해서는 손님들 다시 또 다 불러야 되고 이게 하니까.
아, 두 번은 민폐네. 정말 예쁘고 좋습니다. 네, 어머니는 지금 좀 힘들지만 예쁘고 좋아요.
아, 열두 시가 돼가는데
아직도 안 끝났어. 아, 저렇게 무거운, 엄청나게 무겁대, 옷이. 저걸 하루 종일 입고 있어야 되는 거야.
나일 밤낮을
저게 어떻게 보면 결혼 생활의 무게라고 할 수 있지. 그거를 이제 느끼는 거지.
미리 미리 이제 해보는 거야.
미리 느끼는 거야.
맞고 할 수도 없고 이거.
축하드립니다.
어.
알록한테 인사하고 갈까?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제발 please. 인스타 제발 follow me.
제발 빨리 하.